오늘은 여기 지금 광명에 왔습니다. 온 이유는 지금 이제 대동 새 라인업이죠. GX 시리즈가 오늘 이제 신제품 출시회를 이제 한다 해서 대동 측에서 초대를 해주셔서 이제 방문하게 됐습니다. 이렇게 아버님이랑 이렇게 방문을 했고, 표정이 왜 그래? <laughs> 제 이름 딱 있네요 여기. 제가 이런 데까지 올 줄은 몰랐는데 행사 잘 즐기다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미래농업 리딩기업 대동의 GX 트랙터 런칭 행사의 사회를 맡은 김서영입니다. 반갑습니다.
분야에서의 혁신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대동에서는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새로운 미래형 트랙터 지엑스를 개발했습니다. 우선 외관을 살펴보시면 견고함과 동시에 독보적인 아이덴티티를 느낄 수 있습니다. 매끄럽고 세련된 라인과 궁극의 절제미를 최대한 발휘한 디자인은 매우 현대적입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고객의 차량에 엔진 관련 고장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면 고객센터에서 저희가 실시간 관리하는 고장 케이스가 등록이 됩니다. 그럼 대리점에서는 필드 매니저 앱이나 관제 웹에 접속해서 해당 정보를 확인하시고 고객의 문제가 있는 기대에 원격으로 접속하시게 됩니다. 자, 이 부분은 실제 현장에 가서 유선 진단기를 꽂아서 진단하시던 부분을 인터넷으로 원격에서 접속하시는 부분입니다. 연결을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기 대동 공업에서 이제 특별히 저를 초대를 해주셔가지고 지엑스 모델 신제품 출시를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제 눈앞에 지엑스 트랙터가 있고 오늘 한번 좀 간단하게 살펴보고 좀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이제 알엑스 다음 모델로 나온 거 지엑스 모델이고 마력수는 지금 여기 이렇게 나와 있듯이 칠십오 마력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육십오, 칠십오 뭐 세 가지 라인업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알엑스랑 제일 큰 차이점, 일단 알엑스 쓰시는 분들은 알 건데 디자인이 많이 바뀌었고요. 대동에서 강조하는 것들 몇 가지 살펴보자면 외관을 일단 먼저 말씀드릴게요. 공구통 작은 거 하나가 추가됐고 계단 이 단 높이 조절 가능한, 어, 그치?
계단이 높이 조절이 된다고?
맨 아래 거를 이제 올렸다 내렸다.
아, 나, 나사로?
어.
어.
그리고 이제 캐빈이 확실히 커졌어요. 훨씬.
와, 유리가 통이네? 집에, 집에 있는 거는 두 개라 나눠져 있잖아.
거의 그치, 쪼개져 있으니까 굴곡 없이 평면으로 지금 나오고, 이제 아마 여기 부분을 제일 중요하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멋있다, 야.
일단은 유압부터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유압이 하나, 둘, 셋, 네 개 나와 있고, 지금 현재 하나는 여기 유압 톱 링크 옵션으로 들어가서 하나 물려 있고, 그리고 차별화된 점, 이게 손잡이가 나왔어요, 밖으로.
어, 응. 그러니까. 그게 뭔데?
이제 이 안에서 유압을 안 하고 여기서 보면은 여기 케이블이 같이 이거 파란색 일 번 유압을 이렇게 바깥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어. 아, 아, 그러니까 라인 한 개만 전부 다는 아니고, 어.
그치? 어? 라인 한 개, 그리고 여기 뒤에 작업기 달 때 좀 도움도 되고, 이제 후진등 나와 있고, 그리고 승하강 실린더가 성능이 좋아졌어요.
야,
거의 이 점 이 톤 정도 들 수 있다고 저번에 나와 있는데, 그렇고 이제 수평 실린더 대동에서 강조하는 게 요게 그치, 많이 성능 좋아졌다고 자부를 하더라고요.
이번에 많이 바뀌었다며.
이게 수평 실린더 이제 많이 예전 모델에 비해 개선이 많이 됐다고 하고, 그리고 이제 보면 여기 수평 실린더 저 오른쪽에 있는 실린더만 상승 하강하는 게 있고, 요거는 두 개 다, 두 개 다 올렸다 내, 어.
그건 뭐야? 삼 점 동시에?
로타리를 달고 이제 위로 올릴 때 요걸 누르면 두 개가 같이 올라가지. 요것만 누르면은 수평 실린더만 한쪽만 올라가는 거고, 요거 누르면 이제 같이 위로.
아, 아, 뭐, 아,
디자인이 다 엘이디로 지금, 그러니까 자동차처럼 위에도 엘이디 타입으로 되어 있고, 지금 작업 중이니까 뒷부분도 많이 바뀌었고요.
멋있다, 야. 음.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게 되면은 제가 알기로는 팔십 마력인가부터 요소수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슬아슬하게 아마 요소수를 어, 팔십 마력 넘으면 마력이, 아니 마력 상관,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요소수는 일단 안 들어갑니다.
이게 요소수 안 들어간다고? 아, 요즘, 요즘, 요즘 다 들어가는 거 아니야?
안 들어가는 모델.
아, 없네, 진짜?
음. 원래 이렇게 하나 더 있어야 되는데 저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다 봐야지.
뭐하게? 어? 너무 간단한 거 아니야?
이거는 자, 요즘 있는 거 이제 배터리 당겨야지 이렇게 배터리 차단 차단 기능 이렇게 안 쓰실 때는 이렇게 off 놓으시고 쓰실 때는 이렇게 on 쓰시면 되고.
야, 집에 있는 거는 겁나 땡겨야 되잖아. 어? 원터치야? 야, 이거 아빠가 달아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음. 요게 에어컨 off 맞고, 라제다가 뒤에 있는 엄청 뒤에 터보 달려서 나오는 엔진입니다. 요거는 터보 이 점 사 리터 터보 엔진이고 이렇게 제네레다 위치돼 있고, 본네트 열리는 각도가 상당히 높이 위로 열리기 때문에 아마 고칠 때 좋을 것 같다고.
그러네.
그리고 가스 실린더 두 개 넣네.
두 개.
내 거는 지금 처지거든 하나가. 두 개 지금 들어갔고, 음, 힘들지.
네 거는 하나밖에 없잖아, 원래가. 하나밖에 없고 오래돼서 처진다고.
그리고 이쪽에 지금 부동액 보조통 넣기 좋게 이쪽을 다 모아놨네.
어?
연료 필터, 엔진오일 필터, 부동액 넣는 거, 부동액 보조 탱크 지금 들어가 있고.
와. 너 이거 다 혼자서 갈 수 있어?
그럼 뭐 이거 식은 죽 먹지 뭐.
맞아? <laughs> 시간, 시간 좀 먹게요?
식은 죽이지. 연료 필터가 크게 들어가네. 여기가 이제 엔진오일 체크 이쪽에로 나와 있습니다. 이쪽에로
엔진오일.
나와 있고, 어, 무거워. 상당히 무겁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거는 난 진짜 엄지척.
달아, 그럼. 너도 달아.
이 위치에 달 수가 없게끔 돼 있어.
네가 못 달 게 뭐가 있어.
이렇게 공구함 지금 들어가 있고,
그래, 니, 네가 다 있어서 달면 되지 뭘. 어?
그리고 이것도 좋습니다. 앞 대우 오일, 앞 차축 오일 교환할 때 제 거는 이게 하, 그지 같아.
아,
완전히 이게 기름 넣는 부분인데 요거는 이렇게 그냥 돌려서 그냥 넣을 수 있게끔 쉽게끔 해놨고, 이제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자, 요거 대동이 밀고 있는 십 년 warranty, 엔진 미션 부분으로 십 년 warranty 지금 밀고 있습니다. 대동에서 이제 아, 그치.
십 년 무상이야? 어?
엔진 미션에 한해서.
아.
아, 아, 엄청, 어우.
오, 쿠션. 야, 여기도 의자 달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보죠?
그치, 여기는 지금 없는데 여기 보조 이제 옵션이 추가가 되는 부분이고,
응.
한번 앉아보세요 여기.
아, 의자가 없는데 뭘 앉아.
아, 여기 이렇게 걸쳐 앉아봐.
아. 응?
카메라 줘봐, 여기 보여줄게. 이제 실내 부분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여기 스마트 버튼, 버튼 시동이 다 여기서 이렇게 돌리죠? 아닙니다. 요거는 스마트 시동 돼 있고, 이거는 파워 shift 모델이기 때문에 요걸로 플러스 마이너스 기어 조절 누르게 되면은
걸리는 거 아니야?
계기판 그랜저인데? 그지?
응?
지금 여기 보시면은 순간연비, 지금 모드, 에코 모드가 있고 여러가지 지금 디피에프, 순간연비, 평균 연비, 연료 사용량 이런 것들이 다 지금 나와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power shift 한번 플러스 눌러볼게요. N의 중립의 이 단, 삼 단, 지금 반응 속도가 그래도 생각보다 많이 빠릅니다. 누르는 즉즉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power shift front 일 단, 이제 후진 벨 지금 소리 나오고 있고, 여기에 이제 비상 깜빡이 버튼 위치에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여기가 이제 디피에프 태우는 부분 제일 중요하죠. 디피에프 이거 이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는 부분이고,
야, 이거 요소수가 안 들어간다며.
어, 티피에프는 있지.
어?
근데 디피에프는 있고, 그리고 이쪽 보시게 되면은 시거잭, 그리고 유에스비 포트 나와 있고, 피티오는 역회전 지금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래?
일, 이, 삼 회 역회전. 그리고 이제 키, 스마트 키 돼 있고, 어, 스마트 키 이게 있어야 이제 시동이 걸리는 거고, 후변속은 여기서 저속, 중속, 고속, 여기서도 플러스 마이너스가 되고, 이것도 되고, 여기 로더 스위치에서도 지금 가능한 부분이고, 자, 이제 여기 팔걸이, 이것도 마음에 드는 부분, 한 가지 칭찬할 부분, 딱 걸쳐서 편하게끔 하강 상승, 하강 상승, 여기는 원터치, 원터치 상승 하강 바꿀 수 있고, 총 세 가지 바꿀 수 있는 부분이고, 맞아, 누르면은 이제 변경되니까.
스마트키야? 아, 아. 맞는, 맞아? 막, 응? 변경은 되는데 맞게 설명하 이거는 최신형 아니야.
그치.
응?
여기 이제 이쪽에를 좀 집중해서 봐야죠. 피티오 크루즈 설정하는 버튼 있고, 그리고 지금 대동 이제 신기술, 신제품에 이제 들어가는 Easy Stop Comfort Clutch. 이제 이게 뭐냐면은 멈출 적에 클러치를 밟지 않고 브레이크로만 지금 이제 멈출 수 있는 거, 클러치 사용 없이 주행 작업 모드 있고, 로터리 쟁기 모드 있고, 이제 회전 상승, 후진 상승 뭐 당연히 요즘엔 다 들어가 있죠. 그리고 이제 칭찬할 점, 지금 여기 한쪽으로 다 모아놨기 때문에 옛날 거는 이렇게 B필러로 해가지고 여기 있어가지고 상당히 불편했는데 여기 다 모아놨습니다. 앞에 작업등, 뒤에 작업등, 와이퍼, 와이퍼,
야,
전진 와이퍼 앞에 아래서 위로 돈다.
아니,
이거는
아니, 이런 것까지 뭘 다 있는 기능 아니야.
아니 또 살 사람들은 이런 거 관심 있어 한다고. 작업등, 옆에 작업등,
응?
옆에 작업등 버튼 있고, 워셔액, 모페스톤, 워셔가 안 돼, 세게.
워셔액은 쏘지 마. 그러니까 여기서 쓰면 어떡해.
그리고 피티오 넣는 거 버튼 누르면 꺼지고, 눌러서 돌려야 피티오가 작동이 됩니다. 누르면 꺼지고 돌리고, 피티오 자동, 수동 지금 다 있고, 없을 건 없고 있을 건 많은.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오, 전자유압 앞에 전방 집게 장착해서 전방 유압 사용하시게끔 해놨고, 유압 여덟 개 이제 고정되는 게 일 번 고정되고 이 번 안되고, 일 번 이제 비료 뿌릴 적에 유압식 쓰는 거, 어, 고정되는 거 비료 뿌릴 적에 수평 실린더 상승 하강 요걸로 이렇게 조절하고, 요거는 경심 반응 민감도.
아, 한번 고정을 시켜놓고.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부러운 것들, 이제 에어 의자가 이렇게 에어로 지금 의자가 되고 있고,
아, 살살해. 고장나. 어?
돈 없어 아빠?
안 돼, 없어. 살살해. 부수시면 안 돼.
그리고 여기 에어컨이 지금 이렇게 오토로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이 송풍구가 위에 없고 밑으로 다 내려왔네.
됐네.
오, 여기서 이제 풍량 얼마나 센가 한번 볼까?
여기도 있네. 야, 빨리 꺼. 고장나.
오, 시원합니다. 엄청 시원해.
꺼. 여기다.
야만 꺼지고, 등 엘이디 등으로 들어가 있고,
아, 여기는 근데 썬루프가 있는, 어, 이거 선바이저네, 선바이저.
측면에 등. 그치, 옵션이 아닌 거지. 이렇게 통으로 크게 선루프가 떨어져 있는 이제 옵션 모델도 있습니다.
어, 선바이저.
있고, 이제 여기 깜빡이. 이것도
깜빡이, 너도 있잖아, 이런 거. 그치?
옛날에는 여기서 이렇게 내렸다 내렸다 그냥 하는 건데, 요거 이렇게 스틱형으로 이제 좀 많이 나오네요. 그리고 헤드라이트, 쌍라이트, 와, 밝다. 쌍라이트 지금 다 기능들 기본적인 건 들어가 있고, 이것도 좀 부럽다.
야, 그리고 여기 문, 응?
오르간으로 발목이 안 아프죠. 이거 집에 있는 거 이렇게 직각으로 위치되어 있기 때문에 아우 발목이 아픈데, 요건 이렇게 낮게
야, 니, 니 거랑 지금 비교 대상이 아니지, 이거는.
한 이십 년 정도 이제 앞선 와,
어? 이게 너, 너 거 세대의 다음, 다음 세대 아니야?
그치, 다음에 다음에 또 다음 세 번째 나온 거지.
아, 그래? 어,
클러치도 어우, 이거 수동 타시다가 이거 타시는 분들은 완전 그냥 만족하죠. 네, 실내는
야, 할아버지한테 사달라 그래. 어? 어? 가능성 있을 것 같은데.
이거 가능성?
어, 어?
자, 이제 정리를 하자면은 오늘은 이제 대동 신제품 출시 후에 저도 이런 자리에 처음 와봤지만은 지엑스 칠오공일 정말 잘 나온 모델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편의 기능들 다 들어갔고 사용하기 편하게끔 잘 만들어 놓은 모델 같고, 이제 앞으로 실사용자들의 후기가 많이 기다려지는 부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고장만 없다면은 혁신이 아닐까. 우리나라에서 쓰기 제일 좋은 마력대거든요. 이게 육십오부터 칠십오까지가 사실은 거의 뭐 웬만한 건 다 되니까 이걸로 이제 구매하실 분들은 제 영상을 많이 참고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